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며 오늘 특별히 기독교 교육방송 주일 예배로 저희들 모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저희 삶을 인도하시고 오늘도 살아있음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옵나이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허물과 실수를 아버지 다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남은 삶이 이제는 오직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때 세우신 이 기독교 교육방송을 통해서 세계의 복음화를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믿음의 복된 자들만 모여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성령께서 또 귀하게 쓰시는 우리 귀한 목사님 또 말씀으로 서실 때에 성령의 은혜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기적의 역사로 충만하게 해주셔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듣는 모든 영혼들이 회개와 치유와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나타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방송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귀한 우리 김기훈 대표님과 우리 스마일 목사님 늘 성령 충만한 가운데 영육이, 영육이 아울러 강건함 속에서 귀한 사명을 겸손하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방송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도 채워주셨사오니 앞으로도 남은 생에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늘문을 열어 이 제단 위에 아버지 필요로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모든 영광을 주께 돌려드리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